2026년 토요타는 세상을 다시 한번 놀라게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캠퍼밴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이자 기술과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입니다. 이름하여 토요타 더블 데커 캠퍼 2026. 도어가 부드럽게 열리는 순간 눈앞에 펼쳐지는 공간은 마치 미래의 호텔 스위트룸 같습니다. 따뜻한 조명, 정제된 향, 그리고 자연 소재와 금속이 어우러진 내부 디자인은 단 한 발자국만으로도 와우라는 감탄을 이끌어냅니다. 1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이닝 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고급 천연 가죽으로 마감된 소파와 폴딩형 테이블, 맞아요. 여행 중에도 완벽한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테이블, 테일라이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은은한 조명이 비추고 창밖으로는 움직이는 풍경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흘러갑니다. 벽면에는 스마트 컨트롤 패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온도, 조명, 음악, 창문 개폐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목소리에 반응합니다. 토요타, Mood Light on. 순식간에 실내가 따뜻한 황금빛으로 변하고 잔잔한 재즈가 흐르며 공간은 완벽한 휴식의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주방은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인덕션, 냉장고, 스마트 오븐까지 내장되어 있고 대리석 느낌의 조리대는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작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조리대 위를 부드럽게 비추며 당신은 마치 고급 레스토랑 셰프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위로 올려봅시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2층 더블 데커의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기다립니다. 유리로 된 루프가 머리 위로 펼쳐지고 파노라마 뷰의 라운지 공간이 등장합니다. 이곳에는 편안한 리클라이너 소파, 작은 테이블, 그리고 별빛을 감상할 수 있는 sky view window가 있습니다. 밤이 되면 천장의 조명이 별처럼 반짝이며 조용한 산속, 바다 근처, 혹은 도시의 불빛 아래에서 당신은 이 캠퍼 안에서 자신만의 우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토요타는 이 캠퍼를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집, 이동하는 안식처로 정의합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친환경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작동하며 태양광 패널이 루프에 설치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전기를 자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유를 상징합니다. 더 이상 주유소나 캠핑장의 콘센트를 찾지 않아도 됩니다. 1층과 2층 모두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있어 엔진 소음조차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들려오는 건 단지 바람의 소리와 당신의 숨결뿐입니다. 침실 구역은 접이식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필요할 때는 넓은 퀸 사이즈 침대로 변신합니다. 프리미엄 매트리스와 고급 패브릭이 조화를 이루며 하루의 피로를 완벽하게 녹여줍니다. 욕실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세라믹 마감, 자동 온도 조절 샤워, 그리고 공간 절약형 미러 캐비닛까지 작지만 완벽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이 모든 기술과 디자인의 조화는 토요타가 수십 년간 쌓아온 장인 정신과 첨단 기술력의 결과입니다. 도심 속에서도 대자연 한가운데에서도 이 캠퍼는 항상 동일한 품격을 유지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AI 어시스턴트가 여행 경로를 분석하고 도로 상황, 날씨, 배터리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안내합니다. 자율주행 모드로 전환하면 당신은 단지 풍경을 감상하기만 하면 됩니다. 토요타 더블 데커 캠퍼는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동식 예술 작품, 그리고 당신의 두 번째 집입니다. 세상을 여행하며 집을 잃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 아닐까요? 당신이 서 있는 그 길 위에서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세요. 2026 토요타 더블 데커 캠퍼, 움직임의 끝에서 진정한 쉼을 만나다.